안녕하세요. 오늘 패치되고 나서 빠칭코 후반전이 시작되어서 쿠폰 사용해서 얼마 정도 먹는지 궁금해서 빠칭코 레이 해봤습니다. 아직 오십 퍼센트 쿠폰을 사용하지 않고 멤버십이 있으신 분들은 빠칭코 다섯 번 도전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. 오십 퍼센트 쿠폰은 메인 페이지에서 웹 상점 카테고리에서 my page에서 쿠폰함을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. 쿠폰이 있으시면 꼭 빠칭코로 사용해주세요. 이십팔 일까지니까 천천히 고민해보세요. 자, 이제 빠칭코를 시작해보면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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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역시 뭐 좋은 건 딱히 뜨지 않았네요. 바로 보상 까보죠. 선수팩부터 까보면 자, 첫 카드팩 과연 오. 살라인가? 앗. 귀속인가? 이따가 한 볼게요. 마지막 카드팩 과연 오카만 아니면 제이응의 에발. 우, 이 정도면 무조건 이득인데. 자, 비피는 올각이 음. 역시 돈쓴 비피 확정까지 해서 팔천백억. 이렇게 총 먹은 게 대략 이조인데 살라는 음 귀속이고 토레스는 그래도 거래가 활발하네요. 자, 저보다 좋은 거 뜨시길 바라고 쿠폰이 있으시면 꼭 빠칭코 도전해보세요. 나가실 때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바이.